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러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이 아침도 새벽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벤치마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 단어인데요. 어, 사회생활 하는 분들은 들어본 말이겠지만 어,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 단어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다른 기업의 탁월한 성과나 방법을 모방하여 배우는 과정을 벤치마킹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보면 제가 이제 어, 다니던 회사에서 순천시에서 같은 분야의 그 업종에 있는 분들을 선정해가지고 회사에서 한 명씩 어, 순천시 주관으로 벤치마킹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울산에 있는 모 단체에서 어, 그 단체가 엄청나게 급성장을 해서 나라에서 그 단체에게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저 그 전폭적으로 된 게 아니고 그 단체에서 어, 법을 제정해서 우리에게 지원을 해달라. 또 안 해주니까 또 요구하고 싸우고 시위하고 이렇게 해서 법이 제정이 돼서 음, 그 한 개도 만들기 힘든 어려운 부설 기관이 네다섯 개가 이렇게 시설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얼마나 많아졌겠습니까? 나라에서 그들이 요구하는 사항을 들어준 것이죠. 물론 그만큼 노력한 결과이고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킹을 우리가 하고 나니까 우리에게도 이렇게 도전이 되잖아요. 또 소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구나 상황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십삼 장 이 장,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뻐하시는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서도 보시면 그 소원한 것들을 부르짖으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바로 되진 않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크고 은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이렇게 아뢰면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대로 우리에게 이렇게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교회 가운데서도 세상에 무수한 교회들이 있지만 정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어떤 교회는 부흥성장하여 좋은 소문이 나고 또 규모가 적다 할지라도 어, 좋은 영향력을 지역사회에 끼칠 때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보면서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건물이 크고 웅장해도 교회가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에서 서로 싸우거나 힘들고 아프게 하면 교회의 소문은 어떻게 나겠습니까? 지역사회는 금방 소문이 나잖아요. 그래서 교회들이 한 교회를 통해서 질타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티비에서 교회들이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가지고 많은 걱정을 끼치고 있잖아요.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의 슬로건을 걸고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부흥을 소망하며 성령 충만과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매 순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만 한다고 부흥이 됩니까? 교회가 하나님께 감동하는 성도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성도들이 모일 때 교회는 부흥하는 것이고 좋은 소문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성령에 감동된 좋은 사람들을 붙여달라고 기도한다고 하니까 우리도 그런 기도를 동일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 부흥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지만이 진정한 부흥입니다. 여러분, 이단 교회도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몰려들잖아요. 그곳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저 인간의 말로 하나님의 말을 빌려서 입에 좋은 그런 사람들에게 맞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언어를 통해서 설교를 하기 때문에 공고한 사람들이 그냥 그 말을 무지하게 믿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인 저와 여러분이 불같이 임하는 성령을, 또 초대교회에 임한 성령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그러한 것들을 벤치마킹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그 현장에서 도망갔지만 성령을 받고 나자 그가 설교하니까 삼천 명이 회개하는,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경의 롤 모델이 될 만한 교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한 교회를 우리도 벤치마킹 해가지고 우수한 사례를 파악하여 우리 교회 실정에 맞게 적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안디옥 교회를 벤치마킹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환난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흩어져서 피난민 신세가 되어서 핍박을 피해서 그 멀리까지 가게 된 디아스포라 시민들이, 교인들이 모여서 만든 교회입니다. 예루살렘과 안디옥 교회의 그 거리는 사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순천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라면은 얼마나 그곳에 핍박이 심했는지 두려움과 떨림으로 교인들이 그 먼 곳까지 피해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멀리까지 두려워서 피하게 된 디아스포라 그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스데반의 순교의 핏값의 열매이고 피난민 신자들의 안식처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일로 인해서 이십 절에 유대인들이 다 흩어져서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흩어진 유대인에게만 전해진 복음이 최초로 헬라인인 이방인에게까지 전해진 복음의 사건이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부르심 사건 후 예루살렘에서는 베드로가 본 환상 사건을 통해 부정한 음식은 먹지 않겠다는 그 베드로의 열심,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이 성령님의 지시에 따라서 변화받게 되잖아요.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모두 옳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감화감동 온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하나님께서 하셨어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정말 검증되고 응답받고 되어진 일들을 통해서 검증이 될 때만이 진짜 하나님의 응답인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이방인인 고넬료, 백부장인 고넬료의 가정이 모두 회심을 하고 세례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구원의 역사가 그 가정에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인 안디옥에서도 유대인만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헬라인에게 전한 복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일 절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여기서 헬라인이라고 표현했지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헬라파 유대인들, 즉 과거 남북 이스라엘의 바벨론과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정착하다가 고레스 왕이 이주 정책을 펴해서 본국으로 돌아가라는 그 정책을 펼칩니다. 그럴 때 유대인들이 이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죠. 하지만 그곳에 남아있던 유대인들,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살다가 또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게 되고 다른 나라에 가서 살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흩어진 디아스포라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유대인들이 선민 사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렇게 피가 섞인 백성들, 이런 유대인들을 사마리아에서 사마리아인을 어떻게 취급했습니까? 아주 동물과 같이 취급해가지고 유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이제 유대파와 헬라파가 나뉘어져서 구제에 힘쓰는 음? 그런 일로 인해서 싸우는 그런 현장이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싸우게 되니까 이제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만 전념하고 이제 백성들은 정말 하나가 되어서 구조와 선행에 힘쓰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고난을 통해서도 좋은 현상들이, 좋은 제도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자기 사람들을 만들고 편을 가르고 분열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정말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그곳에서, 분열된 곳에서, 혼란한 곳에서 어떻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정말 공동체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모임은 은혜가 있고 그곳에서 정말 서로를 돕고 세워주고 겸손하며 언제나 언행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사마인들이 왜 핍박의 대상이 되었습니까? 율법에 매인 유대인들 때문입니다. 율법에 매인. 그래서 어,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이단이 바로 율법에 매이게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큰 화를 당한다는 그런 말들을 그들에게 심어줘 가지고 정말 그들이 자유롭게 신앙생활이 하는 게 아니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두렵고 사람이 무섭고 나에게 어떻게 율법으로 잣대를 대지 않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가스라이팅 되는 것이 바로 이단인 것입니다. 전통을 이어간 히브리파 유대인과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다시 복음을 받은 헬라파 유대인들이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를 지도자로 세워 사역하는데 안디옥 교회가 너무도 좋은 소문과 사역이 이루어지니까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아마 벤치마킹 하라고 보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는 파가 나누어지는 그러한 소외되고 힘든 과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잘 융합하여 좋은 소문이 나니까 이제 베드로가 바나바를 보내서 그 신설된 교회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바나바를 보냈는데 바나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착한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 무리가 더해져 가지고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소문이 나자 그런 사람들을 붙이시고 성령대 감화 감동된 사람들을 붙이셔가지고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히브리파와 헬라파 유대인과 같이 우리도 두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 맡은 직분과 부서에서 섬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인들을 보면 아직도 이름이 생소하고 알지 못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요. 정말 우리가 한 영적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기에는 정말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죠. 정말 우여곡절. 우리 교회만 있는 게 아니고 개인에게도 있습니다. 저는 어제 어떤 분이 자신의 진로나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잠깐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힘을 주기 위해서 제가 원로 목사님께서 간증했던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오백 명이 되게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 과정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로 일사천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러한 일들을 나누면서 정말 교회의 부흥, 그분의 부흥, 그분의 사역에 대한 부흥에 대한 일들을 또 은혜를 나눴습니다. 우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과 북으로 갈라져 다른 강대국에 의해서 흩어져 디아스포라가 되었지만 다시 찬란한 예루살렘의 영광을 꿈꾼 자들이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갈망했겠습니까? 그 예루살렘의 찬란한 영광을 우리가 시편을 보시면 얼마나 그 영광을, 시온의 영광, 찬란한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시편 기자들이 노래했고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예루살렘의 핍박과는 전혀 다른 안디옥 교회의 부흥의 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 고난이 유익된 하나님의 사건을 통해 앞으로 우리는 꿈을 꾸어야 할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이 나라의 이민족과 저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러한 일들을 꿈을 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공로가 아니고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당하신 그 사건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보좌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도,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믿으니까 우리 모두가 이렇게 은혜스러운 성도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앞으로 우리의 문제와 형편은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의 지경은 넓어지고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해지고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후손들은 구원받는 역사가 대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좋은 교회로 인도되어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는 은혜와 축복이 보장된 줄 믿습니다. 현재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은 물리적인 핍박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기독교를 잘 세워주셨는데 세속적으로 높아지려고 하니까, 그 자리만을 지키려고 하니까, 또 가진 것을 나누기보다 자기의 것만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신앙.
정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어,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조롱하고 사람들의 조롱으로 세워지고 끌어내리고 핍박받고 세상의 방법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십사 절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라는 말씀처럼 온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이러한 바나바와 같은 착한 사람이 되어서 성령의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전폭적인 능력이 지원되니까 우리가 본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믿음을 지킨 모태 신앙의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초신자, 또 여기저기 정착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싶은 영적인 디아스포라와 같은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도 많은 영혼들이 정말 그 진리를 찾아서 유입될 것입니다. 누가 오든지 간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그분들에게 웃는 모습으로 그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정말 그러한 모습들, 우리 모두는 고통받았고 힘들었고 헤매었던 디아스포라와 같은 존재입니다. 물론 지금도 우리는 헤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핍박을 통해 안디옥 교회에 정착한 것처럼 우리 쉴만한 교회가 그러한 교회로 거듭나고 성장 발전할 줄 믿습니다. 사랑